끓어오르는 공격 본능으로 상대를 몰아붙이는 홍익대학교, 빈틈없는 조직력과 실점 최소화로 무패를 달리고 있는 경기대학교, 화려한 득점력과 촘촘한 수비 조직, 전혀 다른 스타일을 가진 두 팀이 정면으로 맞붙습니다. 고원관광 휴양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 제육십일 회 백두대간기 추계 대학축구연맹전 팔 강 홍익대학교와 경기대학교의 경기를 보내드립니다. 오늘 경기는 홍익대학교 박금열 감독의 선택입니다. 김동현 골키퍼, 임재문, 고은석, 김준민, 노영민, 안영, 김지한, 최현우, 정혜욱, 안준규, 유정찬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계속해서 경기대 권혁철 감독의 선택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준 골키퍼, 양준혁, 황장현, 조현준, 성중현, 이지형, 정하민, 장재원, 권호성, 김지환, 김진환, 갈정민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이렇게 승부한다. 자, 전방 압박과, 전방 압박과 빠른 전개가 장점이 대학교 수비에서 출발하는 축구, 가장 후방에서 시작을 하죠. 먼저 막고 나중에 찬스를 잡는다. 이 포백 라인을 갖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제 전반전 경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경기대학교, 왼쪽에 흰색의 홍익대학교입니다. 권호성이 공 잡고 돌아섰는데요. 살아있어요. 이선에서 때려보는 공! 아하! 골문 살짝 위로 벗어났습니다. 경기대학교 전반 이 분 만에 포문을 열었습니다. 여기서 거리 멀었지만 아주 강력하고 또 예리하게 잡았거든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장재성 오른쪽에서 툭 띄워줬습니다. 사이드에서 슈팅인데요. 호호! 엄청난 레이저 슈팅. 잘 막았던 김동현. 여기서 가슴 트래핑 이후에 권호성인데 어, 낮고 빠른 대포알이었어요. 이 수치상으로는 조금 더 경기대학교 흐름이 좋은 상황인데 오른쪽에 끌어냈어요. 그리고 가운데 연결. 하하! 박산 김진환을 봤는데 수비가 잘 걷어냈어요. 김진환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인데 여기서 김진환이 잘라 들어오면서 아, 슈팅할 때 지금도 노영민의 수비였어요. 노영민 오늘 더 많으면 육 도까지 시원한 그런 기운을 보여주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는데 오늘은 또 약간 흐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인데 올려주는 거 반대편 없었어요. 아하, 안준규의 크로스 좋았는데요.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안준규 스피드스터예요. 진짜 대단히 빠릅니다. 여기서 올라갈 때 반대편 받고 동료가 있었는데 조금만 이 짧게 갔다면 수비와의 일 대일 흔들면서 오른발 각도 밀어줍니다. 아크 중앙에서 짧게 연결 이 대일 패스, 그리고 멋진 왼발 쪽인데 왼발 크로스 연결은 맞고 나왔습니다. 하하, 코너킥인데요.
경기대학교 저 좁은 지역에서 패스 돌리는 것 좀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야, 그리고 여기서 뒤꿈치로 대주는 패스 너무 좋았고요. 권호성 밀어줬어요. 장재성이 한번 접고 돌파합니다. 박스 안쪽에 그리고 반대편 선수! 하! 지금은 직접 때려봤어요. 장지성이 패스하지 않고 좀 욕심을 내봤습니다. 좋은 자신감이죠. 여기서 드리블 좋았고 마무리까지 짓고 내려옵니다. 쪽 측면입니다. 안준규에 올려주는 공 낮고 빠른 크로스인데요. 걷어냈고 세컨 볼 흘렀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슈팅! 하! 수비의 굴절입니다. 김지한의 슈팅이었는데요. 수비가 잘 막았죠. 여기서 공을 넣고 김지한이 때릴 때 아, 이 공을 양준형이 막아냈어요. 빠른 스피드 연결하면서 잘 봤습니다. 측면 연결 살아있어요. 박스 왼쪽 슈팅 올라갑니다. 아, 좋았는데요. 유정찬. 확실히 홍대가 스피드가 빨라요. 여기도 박스 안 돌파하면서 슈팅 각을 만들어냈었고 유정찬의 슈팅이 있었고요. 어, 뒤로 가는데요. 짧은 패스. 왼발 크로스 반대편 있어요. 그리고 헤더 골! 멋진 골입니다. 유정찬! 유정찬의 골로 홍익대학교가 사 강을 위한 첫 출발을 기분 좋게 가져갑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야, 유정찬 선수가 사십삼 분에 슈팅 좋았고 흐름이 올라왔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 흐름 이제 골로서 증명했습니다. 정규 시간 딱 끝났을 때 유정찬의 헤더가 나왔고요. 크로스 좋았습니다. 반대편 헤더, 그렇죠. 아주 이 바운드로 밀어넣으면서 골키퍼 막을 수 없는 그런 각도로 들어갔어요. 아, 멋진 헤더예요. 유정찬 점프 이후에 세레머니까지 동료들의 축하를 받고 있습니다. 유정찬 정말 값진 골을 지금 유정찬의 헤더로 홍익대학교가 분위기 흐름을 갖게 되었고요. 이번엔 올라갈 경기대학교 왼쪽 측면입니다. 이지영, 이지영 박스 왼쪽에서 이지영인데요. 가운데 연결 지나갑니다. 하하. 왼쪽에서 빠른 돌파 이후에 크로스 연결했는데 박스 안쪽에서 동료의 발이 맞지 않았어요. 좋은 시도였습니다. 왼쪽에서 올려줬고 가운데 동료 지나갔습니다. 아하, 이게 발만 뻗어서 기대되는 또 선수들이 있는데 이 최현우 선수의 또 활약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 멋진 어시스트 보여줬는데요. 그리고 주심 휘슬 불리면서 전반전 경기 이렇게 종료되었습니다. 고원관광 휴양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 제육십일 회 백두대간기 추계 대학축구연맹전 팔 강 경기 홍익대학교와 경기대학교의 전반전은 스코어 일 대 영으로 홍익대학교가 앞서간 채 종료되었습니다. 두 팀 중 한 팀은 집에 가야 합니다.
이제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경기대학교, 오른쪽에 보는데 지금 또 어, 투톱 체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톱을 약간 형성하면서 플레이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좋은 찬스, 골키퍼 왼쪽 있어요. 열려있는데 슈팅! 골! 홍익대학교 한 골 더 앞서갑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그리고 유정찬 멀티골입니다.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너무나도 멋진 골! 이게 대학 축구, 이게 홍익대입니다. 후반 사십구 분 다시 한번 유정찬, 오늘 중요한 순간에 하는 건 유정찬입니다. 여기서 압박했고 골키퍼 걷어낸 공이 유정찬이 빼냈어요. 그리고 빈 골대 향해 밀어넣는데 지금은 이 백패스가 좀 정확하게 되지 않으면서 찬스가 연결됐고요. 유정찬 선수가 잘 밀어넣었습니다. 아, 유정찬 오늘 사실 이 공격을 하면서 많이 뛰진 않았거든요. 사실 횟수보다 중요한 것이 효율적인 축구. 많이 돌면서 흘렀는데요. 수비 커트, 다시 한번 압박 끌어냈어요. 밀어줘야죠. 오른쪽 있습니다. 권원성인데요. 권원성 cutback 연결! 아하! 마지막 슈팅이었는데 지금은 김동현 골키퍼의 세이브로 보입니다. 여기서 cutback 그리고 슈팅인데요. 일단 수비 발 맞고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코너킥이 아니, 한번 접고 흔들면서 이지영 가운데 연결 받습니다. 측면 cutback 그리고 좋은 찬스, 왼쪽에 슈팅! 아하! 수비 맞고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대학교의 좋은 역습이었는데요. 김준민의 세이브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전 장면, 이 장면이었거든요. 키퍼 막아냈고 세컨 볼을 아, 황정현 선수가 발을 뻗은 게 정말 유효했어요. 그리고 역습 찬스 이후에 슈팅까지. 그리고 이 슈팅을 막았던 김준민 측면 공간 올라오면서 벌려줬습니다. 왼쪽 올려주는데 반대편 골키퍼 지나갔어요. 그리고 가슴 트래핑, 루즈 볼, 경기대학교 소유권 오른쪽입니다. 장재원 가, 가운데 연결, 정하민 한번 접고 정하민 감아찬 공! 하하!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정하민의 왼발 감아차기. 여기서 올려줬고 키퍼의 펀칭이 조금 애매하게 열렸습니다. 이후에 빠른 압박을 통해서 소유권 가져왔고 cutback, 그리고 여기서 각을 보면서 감아차기를 때려봤는데요. 아, 일단은 코스와 이 이번엔 오른쪽입니다. 측면에서 장재원 한번 접고 가운데 연결 정하민 좋습니다. 그리고 좁은 공간에서 슈팅 때려보는데요. 선방 이후에 세컨 볼 빗나갑니다. 아이고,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어허, 김동현 골키퍼는 쥐가 올라왔어요. 지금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다시 보시죠. 여기서 정하민 패스 연결, 공 잡고 조민석 슈팅 맞고 나왔고 세컨 볼을 가져갔는데 이 슈팅이 좀 빗맞으면서 나갔고, 그리고 이 막는 과정, 첫 번째 슈팅 막는 과정에서 김동현 선수의 이 근육 경, 다시 한번 정하민, 장재원 멈칫한 이후에 측면으로 보냅니다. 올려주는 공 반대편에서 길게 간 공 헤더! 아하, 높게 뜹니다. 측면 크로스가 올라왔고 지금도 이 조민석의 헤더였거든요. 조민석의 헤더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최지호가 올려주는데 반대편 헤더! 아하! 아, 방향을 잘 돌려놨는데 지금도 조민석의 머리, 조민석 머리를 두드리고 있는데 잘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잘 올려줬고 헤더를 방향 바꾸면서 맞춰봤는데 최지호, 정하민에게 장재원, 장재원 톡 찍었어요. 반대편에서 헤더! 골키퍼! 통곡의 벽입니다. 최종욱의 헤더거든요. 여기서 올려줬고 최종욱 선수가 잘 맞춰냈어요. 하지만 골키퍼 오늘 왼쪽 측면에서 올려주는 공 길게 갔어요. 공중볼 박스 안쪽 공중볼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선에서 트래핑 이후에 돌파하는 과정 계속 갑니다. 슈팅인데요. 박스 안쪽 슈팅! 까! 이 정말 노력 끝에 만든 슈팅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김기환 선수인데요. 김기환이 터닝 슈팅인데 와, 이 공을 수비가 막아냈네요. 엄청난 세이브입니다. 안중규 잡았습니다. 반대편 전환 잘 봤어요. 먼 거리 김윤유에게, 김윤유 올려주는 공 가운데 키퍼 펀칭 흘러나온 공 크로스가 올라갔고 키퍼 펀칭 이후에 역습을 가져갔. 두 명 앞에 두고 뒤로 뺀 공 측면 연결합니다. 사이드에서 헤더 굴절되면서 소유권 다툼, 좁은 공간에서 슈팅 때려보는데요. 흐른 공 막아냅니다. 김동현 오늘 경기 나는 무조건 클린 시트를 가져갈 거야. 절대 먹히지 않습니다. 여기서 동료 맞고 헤더가 진행됐고 공 잡은 공 흘렀어요.
그리고 마지막 슈팅을 어, 때려 뒤로 뺀 공 측면 연결합니다. 사이드에서 헤더 굴절되면서 소유권 다툼, 좁은 공간에서 슈팅 때려보는데요. 흐른 공 막아냅니다. 김동현 오늘 경기 나는 무조건 클린 시트를 가져갈 거야. 절대 먹히지 않습니다. 여기서 동료 맞고 헤더가 진행됐고 공 잡은 공 흘렀어요. 그리고 마지막 슈팅을 어, 때려봤는데 아쉽게 키퍼 잡아냈습니다. 이제 추가 시간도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 상황. 좁은 공간. 자, 마지막에 마지막에 될 것 같습니다. 최재호가 툭 찍어 찬 공 가운데서 헤더인데요. 아하! 이게 골문 밖으로 지나갔어요. 그리고 주심휘슬과 함께 전반전 그리고 후반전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스코어는 이 대 영으로 종료됐고요. 제육십일 회 백두대간기 추계 대학축구연맹전 팔 강 홍익대학교와 경기대학교의 경기는 스코어 이 대 영으로 홍익대학교가 두 점 차 리드를 지킨 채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